자, 파이코인이 바이랜스 상장 발표가 아니었습니다. 아니어서 지금 15분 봉으로 보고 있는데 엄청나게 떨어질 줄 알았는데 일단은 가까스로 2달러 벽을 지키려고 막 노력은 하고 있어요. 그러나 아직은 확신할 수 없습니다. 보니까 딱 1시 되자마자 1시 정각에 미국 CPI 발표처럼 밑으로 쫙 내려 꽂았어요. 2달러 벽 바로 뚫고 내려왔는데 15분 봉 사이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등락폭이 심합니다. 그러니까 좀 말아 올리고는 있습니다. 지금 말아 올리고는 있죠. 그죠? 아랫꼬리가 있긴 있죠. 그래서 바로 떨어지는, 그러니까 바이랜스에서 좀 낚였습니다. 바이랜스에서 낚였습니다. 파이, 전 세계 파이 유저를 대상으로 마치 바이랜스가 파이코인을 상장하는 것처럼 투표 끝나고 나서 3월 1일 314를 딱 매칭시켜서 올렸기 때문에 완전 파이코인 상장 여부처럼 했는데 막상 뚜껑을 여니까 그냥 블록체인 무슨 축제의 날이다 무슨 이렇게 불꽃 같은 거 띄워놓고 장난치셨어요. 쉽게 말해서 이번 발표가 뭐 뚜렷한 발표 자체도 아니었어요. 그냥 뭐 블록체인 역사 뭐 이렇게 블록체인 기술에 대해서 무슨, 아니 말도 안 되는 이벤트를 발표를 했어요. 예를 들어 파이코인 발표가 아니라 어느 정도 확실한 이슈 발표를 해야 되는데 정말 블록체인 기술에 대해서 무슨 운운합시다. 뭐 번역기 돌려봤는데 번역기 돌릴 가치도 없었습니다. 바이랜스한테 완전히 당했는데 일단은 말아 올리고 있습니다. 다행입니다. 지금 어떻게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은 좀 1.6달러까지 한번 열리지 않았겠냐 생각할 수 있거든요. 저 역시도 와, 이거 상장 발표가 아니었고 엇박자 났잖아요. 바이랜스한테 좀 낚였습니다. 그래서 1.6까지도 나도 열렸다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제 청산가를 조절할까 싶었는데 만약에 내가 청산다면 밑에서 다시 잡아야지 생각했거든요. 이번에 내가 그 진입값을, 파이코인 진입값을 많이 못 들어갔어요. 쉽게 말해서 파이코인 워낙 등락폭이 심하니까 20배 롱인데도 처음에 걸 때 많이 못 걸었거든요. 근데 내가 만약에 이번에 틀려가지고 청산 나가면 다시 진입할 때 좀 세게 들어갈 생각이거든요. 이번에. 근데 이게 일단은 방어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은 방어해버리네. 야, 그래서 저는 일단 좀 롱을 잡아놓긴 했어요. 저 진입값은 아직 청산 나가려면 멀었는데 한참 더 내려와야 청산 나가, 저 같은 경우는. 근데 그러니까 제 청산값을 각오한다는 거죠. 증거금을 더 넣고 청산 방할 생각이 없어요. 지금은. 그냥 깨끗하게 청산 나가고 다시 진입할 생각이거든요. 틀렸을 경우 맞았으면 올라가는 거고, 맞았으면 가만 놔둘 생각이고, 틀리면은 다시 진입할 때 파이 물량을 훨씬 많이 넣을 생각이었습니다. 근데 일단 버티고 있습니다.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많은 파이코인 유저들이 못 주무시고 계실 텐데 그래도 아직 몰라요. 그래도 아직 모르니까 일단은 파이코인 유저분들 지금 15분 봉, 다음 15분 봉이 중요하거든요. 일단 다음 15분 봉까지 견뎌보세요. 지금 14분이죠. 한 1분 있으면 다음 15분 봉이 나옵니다. 다음 15분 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1시 14분이죠. 그러니까 1시 15분 지나면 다음 15분 봉이 생기거든요. 이 봉이 만약에 그나마 말을 올리면은 좀 가능성이 있어요. 그나마 좀 방어할 텐데 다음 봉까지 내리면은 내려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쨌든 다음 15분 봉까지 볼게요. 어떻게 pi TV 어떻게 할 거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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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게 말하시면 빨리 쉽게 이야기해봐 이러잖아요. 그렇게 이야기하면은 만약에 5분에 파이코인이 어느 정도 실망 매물이 나와서 파이코인 값이 무너진다. 그래서 16달러, 1.6달러까지 밀린다. 1.6달러까지 밀릴 수도 있다. 1.5달러 벽은 너무 단단하잖아요. 그 벽은 못 깰 것 같고 1.5달러 벽까지는 힘들 것 같고. 야, 다음 15분 봉 떴어요. 야, 다음 15분 봉도 내리려고 그러네. 내리네, 그죠? 다음 15분 봉도 내립니다. 야, 다음 15분 봉도 내리. 어? 빨간불 나왔다. 어? 빨간불이다. 올린다? 올리네요? 다음 15분 봉 올리네요? 올린다. 올리네. 야, 그러면 이거 말아 올리는 힘을 좀 봐야겠죠. 말아 올리는 힘이. 자, 말아 올리는 힘이. 야, 심상치 않네요. 실망, 5분에 바이랜스 상장, 바이랜스한테 우리가 당했거든요. 바이랜스가 우리한테, 바이랜스 낚였는데 일단 말 올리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음 15분 봉이 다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다음 15분 봉이. 근데, 이 말아 올리는 아래 꼬리가 좋아야 돼. 아래 꼬리가. 근데 내려오는 물량은 그대로 좀 다 빨간불로 바꾸고는 있어요. 전체 15분 봉 파란 게, 뭐 봉 15분 봉 굵직이 제일 큰 게 그대로 있는데 아래 꼬리가 조금 약하긴 한데 일단 말 올립니다. 15분, 다음 15분 봉이. 천만다행입니다. 천만다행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파이티어 지금 어떻게 대응 전략 하려면 이거 정말 대기해야 돼요. 무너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 있는데 그나마 다행히 다음 15분 올라가고 있다. 말 올리고 있다. 그만큼 그 바이랜스 그한테 당하더라도 우리가 좀 잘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2자를 빨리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안정적으로 다시 2자를 다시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어쨌든 두 가지 전략을 쓰십시오. 어차피 코인은 대응을 잘해야 되는 거야. 대응을. 만약에 이게 무너져서 내려오게 되면 다시 진입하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잘 지켜주게 되면 오히려 또 탄탄하게 2달러 지지선을 항상 유지할 수 있지 않겠느냐. 어떻게 보면 2달러를 잘 유지하면서 3월 14일 날을 기대해야 되지 않겠냐 이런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 소식 이까지 빨리 전달하고 빨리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집 없이 빨리 올려드릴게요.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